여러분, 이렇게 많은 장애인들이 있는데 이 많은 장애인들의 복음화율은 얼마나 되는지, 또 미주 한인교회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이 장애인들과 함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지 한번 어, 고민해보는 이 시간들입니다. 이쪽 북미주, 미국과 캐나다의 약 사천여 교회에 미주 한인교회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 가운데 이 캘리포니아에 약 천이삼백 개의 교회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 캘리포니아 천사백여 개의 교회 중에서 장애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는 손으로 꼽을 정도입니다, 여러분. 너무나도 안타깝기도 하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많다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, 여러분. 장애인들이 교회 문턱이 높아서 뭐 휠체어 장애인이 못 가기도 합니다. 또 발달 장애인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교회에 가서 부모님들과 함께 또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이 못 되기 때문에 교회에 가지 못하기도 합니다. 공동체 참여에 어려움이 참 많습니다. 그리고 많은 교회들과 또 사회에서 장애인들을 배제하는 것들이 현실입니다. 밀알 선교단 사역은 그래서 이러한 장애 현실 속에서 브릿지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밀알의 사명입니다. 교회가 이 장애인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중간 역할을 감당하는 것들이 저희 역할입니다. 그래서 밀알 선교단은 local church가 선교적인 교회가 되기 위해서 많은 부분들을 감당해야 되겠지만 장애인들도 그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참여할 수 있도록 어, 밀알 선교단은 parachurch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교회를 서포트하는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